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민수기 이십 장 십사 절에서 이십일 절입니다. 민수기 이십 장 십사 절부터 이십일 절, 네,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모세가 가데스에서 에돔 왕에게 사신을 보내며 이르되 당신의 형제 이스라엘의 말에 우리가 당한 모든 고난을 당신도 아시거니와. 음, 음, 음. 우리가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우리 소리를 들으시고 천사를 보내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나이다. 이제 우리가 당신의 변방 모퉁이 한 성읍 가데스에 있사오니 청하건대 우리에게 당신의 땅을 지나가게 하소서. 우리가 밭으로나 포도원으로 지나가지 아니하고 우물물도 마시지 아니하고 땅의 큰 길로 당신의 지경에서 나가기까지 왼쪽으로나 오른쪽으로나 치우치지 아니하리라 하고 말하되, 에돔 왕이 대답하되 너는 우리 가운데로 지나가지 못하리라. 내가 칼을 들고 나아가 너를 대적할까 하노라. 이스라엘 자손이 이르되 우리가 큰 길로만 지나가겠고 우리나 우리 짐승이 당신의 물을 마시면 그 값을 낼 것이라. 그가 또 아무 일도 없으려 하나. 그는 이르되 너는 지나가지 못하리라 하고 에돔 왕이 많은 백성을 거느리고 나, 나와서 강한 손으로 막으니 에돔 왕이 이같이 이스라엘이 그의 영토로 지나감을 용납하지 아니하므로 이스라엘이 그들에게서 돌이키니라. 아멘. 오늘 이 말씀에서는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위하여 에돔 땅을 지나가려다가 거절하는 장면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이 사건에서 이스라엘, 이스라엘은 광야 사십 년 생활의 이 시발점으로 우리는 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에돔이 이스라엘의 통행을 거절함으로 인해서 삼십팔 년 세월을 그들은 에돔 변방과 가데스 주변을 떠돌아다니게 된 것이죠.
이 모든 사건이 이스라엘 백성의 불순종과 반역으로 인한 것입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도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선하신 인도하심을 만나게 됩니다. 우리들의 인생길에서도 예상하지 못한 그런 장애물과 그리고 거절에 부딪힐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도 임하시는 하나님의 계획하심과 인도하심을 우리는 돌아보는 시간 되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겪는 이러한 시련과 그 시련 앞에서 우리가 가져야 할 바른 신앙의 자세를 오늘 묵상하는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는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는 시간 되시길 간절히 원합니다. 아, 모세는 가까운 길인 이 에돔 땅을 통과해서 가나안으로 가고자 했습니다. 에돔 왕에게 정중히 어, 사신을 보내어 에돔 땅을 지나가도록 그는 요청합니다. 에돔 왕에게 당신의 형제 이스라엘이 말한다, 이렇게 요청을 하고 있죠. 이스라엘이 에돔과 한 형제 지간임을 강조한 것이죠. 에돔은 에서의, 에서의 후손이었고 이스라엘은 야곱의 후손이었으므로 그들은 먼 친척 관계였습니다. 그는 밭이나 포도원으로는 가지 않는다고, 그리고 우물물도 마시지 않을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직 왕의 큰 길로만 지나가겠다고 이렇게 말을 하였죠. 오직 왕의 큰 길만 이용하겠다. 즉 그들은 그 길을 통과하겠다는 말을 한 것입니다. 심지어 만약 물을 마시게 되면 그 대가 또한 지불하겠다고 하였습니다. 모세는 이처럼 최대한 정중하고 평화롭게 상대방의 입장을 배려하며 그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돌아온 대답은 에돔 왕의 단호한 거절이었습니다. 십팔 절 말씀입니다. 너는 우리를 가운데 지나가지 못하리라. 내가 칼을 들고 나와 너를 대적할까 하노라. 이렇게 말하였죠. 에돔 왕은 군대를 일으켜서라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나가는 것을 막겠다는 것이죠. 결국 이스라엘은 에돔을 돌아서 다른 길로 가게 됩니다.
한편으로는 그에 맞서서 싸워볼 생각도 하지 않았겠나 한번 생각해 볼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신 말씀에 순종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에돔은 너의 동족이니 그들과 다투지 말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세일산 일대는 에서에게 기업으로 준 것이기에 그들의 땅에 한 발자국도 들이지 말라고 이미 말씀하셨습니다. 또한 이스라엘이 에돔 땅을 만약 지나가게 된다면 그들에게 식량을 사서 먹고 그리고 물값도 반드시 지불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모세는 이러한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였고 또한 에돔 왕에게 사신을 보낸 것입니다. 아, 그러나 에돔 왕의 거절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있어서 큰 시련으로 다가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 사건을 통하여 이스라엘을 다른 길로 인도하십니다. 만약 에돔 왕이 그 땅을 지나가도록 허락하였다면 이스라엘은 더 빠르고 쉬운 길로 가나안에 들어갈 수 있었을 것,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더 크신 뜻과 계획하심을 가지고 계신 것이었죠. 우리들 인생의 어떠한 중요한 순간에도 예상하지 못한 거절과 가로막힘을 간혹 경험합니다. 자신의 요구가 어떨 때는 정당하고 합리적일 것으로 생각되지만 상대방의 거절에 따라 우리의 길이 막히는 경우가 간혹 있습니다. 그것도 심지어 가장 가까운 사람, 그리고 내가 믿었던 사람에게 거절당하기도 합니다. 우리가 설령 그런 일이 있더라도 우리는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화내거나 분노하지도 마시길 바랍니다. 오늘 말씀에 이스라엘처럼 하나님은 우리의 가야 할 길을 예비해 놓으셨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인도하시는 길을 따라 살아가시길 간절히 원합니다. 왠지 손해보는 것 같기도 하고 억울하기도 합니다. 보면 더 빨리 갈 수 있고 더 빨리 성공할 수 있는데 아, 이런 아쉬움이 남겠죠. 그러나 때로는 우리 삶에 있어서도 돌아가는 그 길이 더디고 힘든 길이 오히려 우리를 훈련시키고 하나님의 은혜를 더 깊이 경험하게 하는 길이 되리라 믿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신실하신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주신 말씀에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우리의 인생길에서도 예상치 못한 거절로 인하여 낙심하거나 분노하지 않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순종하게 하옵소서. 신실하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어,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을 묵상하며 어, 기도하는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 예천 땅의 복음화와 그리고 예천 교회를 위해 함께 기도해 주시고 예천교회에 있는 모든 기관과 그리고 모든 부서와 그리고 특히 교회 학교를 위한 기도 함께 해주시고 또 오늘 드려질 수요 예배와 그리고 모든 예배 위에 함께하도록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하도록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교회 아프신 성도님들, 우리 환우들을 위한 기도해 주시고 암투병 중이신 성도님들, 그리고 병원에 입원하신 성도님들, 요양병원에 계신 성도님들, 그리고 연로하셔서 예배 드리고 싶지만 참석하지 못하는 그 성도님들 위해 기도해 주시고 특별히 위임 목사님의 건강과 그리고 위임 목사님의 사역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한 부교역자들이 위임 목사님을 잘 섬기며 함께 사역을 잘 해갈 수 있도록 그들의 건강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세계 곳곳에 나가 계신 우리 선교사님들을 위한 기도, 그리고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한 기도, 그리고 세계 곳곳에 끊이지 않는 전쟁과 기근과 자연재해가 속히 사라지도록 주님의 평화가 임하도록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각자 개인기도 제목 가지고 나오셨는데 우리 개인 기도하실 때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